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강사 박혜숙입니다. 오늘은 바디워시를 만들어 보려고 제가 이렇게 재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워터 기본 베이스로요. 정제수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래도 피부에 씻겨내는 거지만 그래도 잠시라도 내 피부에 닿이는 거기 때문에 라벤더 워터 사용하고, 그리고 decyl glucoside, apple wash, 코코베타인 요 세 가지가 계면 활성제, 쉽게 말해서 때를 빗겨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한번 보셨는 게 있을 것 같은데 decyl glucoside가 유아들 샴푸에 많이 쓰는 계면활성제거든요. 눈이 조금 덜 따갑게, 혹시라도 눈에 민감 작용이 덜하라고. 그리고 지금 바로 하수구에 흘려보내도 생분해가 되는 애플 아미노산이라고 되어 있죠. 애플 워시. 요 사과 껍질에서 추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코베타인도 민감성 피부에 자극적이지 말라고 요렇게 세 가지 계면활성제 사용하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보습보습, 특히나 지금 봄철이어서 식물성 글리세린, 호랑이가 상처 입었을 때 풀밭으로 간다는, 풀 있는 데를 찾아간다는 데가 병풀 추출물, 그리고 세정 효과 제일 탁월한 레몬 오일 넣어서 저희 바디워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울 먼저 수평이 잘 편안한 곳에 놔두시고 스티커 붙여져 있는 0 한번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비커, 아로마 베이스 다 있으시죠? 요걸로 한두 번 칙칙해서 놓고 다시 0, 0점 맞추시고, 자, 처음에 라벤더 워터 1인당 45g, 한 명에 45g입니다. 다시 0 맞추고요. decyl glucoside 18g. 제가 말씀드리는 거 1인분이에요. 1인. 그리고 다시 0. 그 다음에는 애플 워시라는 애플 아미노산 4g. 0. 너무 빨리 하시면 얘가 저울이 못 따라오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그 다음에 코코베타인 한 명당 19g. 0 맞추시고 그 다음에 한번 저어줄게요. 글루코사이드가 조금 점성이 있기 때문에 꿀같이 천천히, 얘는 씻어내는 거기 때문에 거품 나시는 거 아시죠? 막 저으면 거품 때문에 나중에 용기에 넣기 힘들어서 살살. 이때 숟가락 빼시면 또 숟가락을 다른 데 놓는 거랑 소독 기타 등등 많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냥 꽂아두고 0.
식물성 글리세린 7g, 한 명당 7g이요. 보습력을 지켜주는 식물성 글리세린까지 넣었고요. 다시 0 맞추고 병풀 추출물 4g. 그리고는 얘도 살살 병풀 추출물까지 넣고 조금 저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레몬 에센셜 오일 5방울이요. 한 명당 5방울. 그리고는 용기에다가 혹시 하시다가 워터가 많이 들어가거나 했는 조는 요 정도가 아니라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그러면 빨대가 들어가면 그만큼 부피가 늘어나면 올라오기 때문에 너무 많이 붙지 마세요. 요 정도 어깨까지. 그리고 여기서 하나, 제가 요렇게 생긴 캡을 여러 개 넣어놨어요. 앞에 꼭지가 요렇게 에센스 병 꼭지 같이 요렇게 스프레이 말고 요렇게 되는 거를 찾으셔서 끼우셔야 돼요. 스프레이 아니고 이렇게 오리 주둥이 같이 조금 튀어나온 요 캡을 넣으셔야 됩니다. 요렇게 다음에 스티커까지 완성된 바디워시인데요. 이거는 유통기한이 딱히 정해져 있진 않아요. 씻어내는 거여서. 그래도 천연 제품으로만 사용하고 방부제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6개월 내에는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강조드리는 에센스 캡이어서 저희 목욕 타올 같은 거 아니면 스폰지 같은 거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만 빵빵빵 해서 써보시고 개인적으로 양을 조절하세요. 너무 많이 또 짜라서 하면 거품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보습성분 지킨다고 제가 식물성 글리세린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조금 바디 오일을 바른다거나 로션까지 시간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눈은 주의해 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